지난 팔월 이후 코스피 시장이 조정을 받는 가운데서도 그에 아랑곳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. 긴 호흡으로 들고 갈 수 있는 코스피 시총 대형 우량주 상위 백 개의 종목 중에서 올해 실적이 좋으면서 외국인이나 기관들의 매수세가 적극적으로 유입되는 총 네 개의 종목으로 압축하였습니다. 네 개의 종목은 자동차 전장, 데이터 센터, 화장품, 그리고 제약 바이오 섹터로 분류되는 종목들입니다. 시장 참여자라면 누구나 아는 종목들이므로 빠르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단기적으로는 제시해드리는 기준가를 이탈 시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종목은 엘지전자 공육육오칠공입니다. 엘지전자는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계속적인 러브콜을 받으며 올라오고 있는 종목입니다. 기준가 구만 원. 두 번째 종목은 삼성 에스디에스 공일팔이육공입니다. 삼성 에스디에스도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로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 종목입니다. 기준가 십오만 원. 세 번째 종목은 아모레퍼시픽 공구공사삼공입니다. 아모레퍼시픽은 최근 큰 하락을 맞았으나 외국인의 적극적인 매수세로 다시 올라오고 있는 종목입니다. 기준가 십이만 원. 마지막 네 번째 종목은 한미약품 십이만 팔천구백사십입니다. 한미약품은 기관이 적극적으로 매수에 동참하고 있는 종목으로 최근 제약 바이오 섹터의 인기에 동승하고 있는 종목입니다. 기준가 이십오만 원. 올해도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